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윤종군입니다. 두 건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의 거부권 남용으로 김건희 여사의 의혹을 덮을 수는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체코 순방 도중 현지 언론이 또다시 김건희 여사의 각종 논란을 보도했습니다. 원전 수술을 위해 나선 대통령의 순방 외교가 나라 망신만 시키고 끝난 꼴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해외 토픽에 오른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영국 BBC와 로이터 통신, 미국 타임지와 워싱턴 포스트, 월스트리트 저널, 일본 아사히 신문과 산케이 신문 등 세계 유수의 언론에서 명품백 사건을 비롯한 김건희 여사의 각종 논란을 보도한 바 있습니다. 대통령 부인으로 인해 국격 훼손과 갈수록 커지는 국민의 진상규명 요구에도 대통령실은 논할 가치가 없다, 검경 수사조차도 할 가치가 없다고 보는 건이라고 일축했습니다. 둘러대지 마십시오. 논할 가치가 없는 게 아니라 해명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떳떳하다면 의혹에 침묵하지 말고 허위사실로 고소하십시오. 이미 침묵하고 외면한다고 해결될 단계를 지났습니다. 시간을 끌면 끌수록 대통령 부부와 참모들만 우스워질 뿐입니다. 거부권 행사도 꿈꾸지 마십시오. 국회 입법조사처가 밝혔듯이 김건희 특검법이 대통령의 사적 이해와 충돌한다는 이유로 제2요구권을 행사하는 것은 헌법상 용인될 수 없습니다. 대통령은 법을 뛰어넘어 무엇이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전제군주가 아닙니다. 국민은 대통령이 배우자를 감싸겠다고 헌법을 뛰어넘는 권한을 행사하는 것을 결코 용인하지 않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더 이상 국민 분노를 키우지 말고 즉각 김건희 특검법을 수용하기 바랍니다. 지역화폐법 거부로 국가 경제의 허리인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생존을 짓밟지 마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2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는 국가 경제의 허리이자 버팀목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대선 후보 시절 제1호 공약이 소상공인 자영업자 살리기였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 출범 2년 남짓 만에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이 처한 현실은 처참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고용원 없는 1인 자영업자가 12개월 연속 감소 중입니다. 5년 8개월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전체 자영업자 수도 7개월 연속 감소 중입니다. 코로나19 회복 이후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소상공인 폐업 공제금은 작년에 사상 처음 1조를 돌파했고 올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2.4%나 상승했습니다. 개인 사업자의 75%가 월소득 100만 원에도 못 미치고 있을 만큼 상황이 심각합니다. 소득 0원으로 신고한 건수는 100만 건에 육박합니다. 내수 부진과 경기 악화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는 불황을 넘어 고사 직전입니다. 현장에서는 코로나19 위기보다 윤석열 정권의 무능과 무책임을 더욱 견디기 힘들다고 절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윤석열 정권은 골목상권 활성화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살리기 위한 지역화폐법을 거부하겠다니 제정신입니까? 야당의 대책이라고 덮어놓고 거부할 때가 아닙니다. 정쟁이 먼저가 아니라 민생이 먼저입니다. 대통령이 정략적 이익을 위해 국민의 삶을 밀어내서는 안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 경제의 허리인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살리겠다면 지역화폐법을 수용해 경제 활성화에 나서길 촉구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